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구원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복된 삶을 살아갑니다. 오늘 하루 사는 동안 저희들이 늘 주님을 의지하고 또 주님의 말씀을 양식으로 삼아서 또 주님의 말씀을 교훈으로 삼아서 저희들이 오늘도 진리와 생명의 길을 걸으며 여러 가지 위기와 <laughs> 어려움으로부터 저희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clears throat> 주님의 은총 안에 나아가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읽을 때 또 묵상하고 들을 때 성령님께서 감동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하고 귀한 뜻을 깨닫게 하시며 기꺼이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시편 육십구 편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들이 내 영혼에까지 흘러들어왔나이다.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까닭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내가 빼앗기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서 숨김이 없나이다. 주 만군의 여호와여, 주를 바라는 자들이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를 찾는 자가 나로 말미암아 욕을 당하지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내가 주를 위하여 비방을 받았사오니 수치가 나의 얼굴에 덮였나이다. 내가 나의 형제에게는 객이 되고 나의 어머니의 자녀에게는 낯선 사람이 되었나이다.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내가 곡하고 금식하였더니 그것이 도리어 나의 욕이 되었으며 내가 굵은 베로 내 옷을 삼았더니 내가 그들의 말거리가 되었나이다. 성문에 앉은 자가 나를 비난하며 독주에 취한 무리가 나를 두고 노래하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반기시는 때에 내가 주께 기도하오니 하나님이여, 많은 인자와 구원의 진리로 내게 응답하소서. 나를 수렁에서 건지사 빠지지 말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와 깊은 물에서 건지소서. 큰 물이 나를 휩쓸거나 깊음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하시며 웅덩이가 내 위에 덮쳐 그것에 입을 닫지 못하게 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심이 선하시오니 내게 응답하시며 주의 많은 긍휼에 따라 내게로 돌이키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환난 중에 있사오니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혼에게 가까이 하사 구원하게 하시며 구원하시며 내 원수로 말미암아 나를 속량하소서. 아멘. 자, 우리가 지금 이 시편 육십구 편의 말씀을 잘 들었듯이 아, 이 시편 육십구 편은 아, 깊은 수렁에 빠져서 어, 정말 어, 허덕이고 있는 그러한 상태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간절하게 구하는 어, 강렬한 그러한 에, 호소와 탄식의 시입니다. 간구함의 기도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시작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구하소서. 자, 이 시는 시작부터 하나님에 대한 강렬한 구함으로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구하소서. 지금 어떤 상황이길래 이렇게 구하라고 구해달라고 기도하나요? 내 영혼에까지 물들이 흘러 들어왔나이다. 지금 내 영혼까지 물이 흘러 들어왔어요. 여기서 영혼이라는 것은 어, 그 목구멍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물에 빠지면 물이 점점 점점 차와서 목구멍, 숨, 코까지 막히면 더 이상 살 수 없는 거죠. 지금 그렇게 아주 꽉 막히는 상황까지 와 있습니다. 내 영혼에까지, 내 목구멍까지 이렇게 물이 흘러 넘치고 있습니다. 나는 설 곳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가니 큰 물이 내게 넘치나이다. 지금 깊은 수렁 가운데 빠져서 지금 헤매고 있습니다. 큰 물이 나를 넘쳐 흐르고 있습니다. 큰 물, 물은 성경에서 두 가지를 동시에 의미합니다. 하나는 생명이죠. 물은 생명입니다. 그러나 또한 동시에 물은 죽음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물은 생명이면서 동시에 죽음입니다. 우리의 세례가 이 물이 드러내는 상징을 그대로 담고 있죠. 우리는 물로 세례를 받죠. 우리는 물에 완전히 잠겨 옛사람은 죽었으며 물로 씻겨 새 사람이 탄생했음을 세례를 통해서 우리는 어, 경험하고 또 그 의미를 우리는 어, 경험합니다. 이처럼 큰 물은 이 기도자에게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는데 이 시인에게 생명이 아니라 지금은 아주 위급한 위협, 죽음의 몰아치는 상황 가운데로 지금 이 시인을 몰아가고 있습니다. 얼마나 부르짖었던지 삼 절에 보니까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그 기도가 얼마나 간절했던지 기도 때문에 피곤하면서 나의 목이 마르며, 목이 마르다 하는 것은 이 마른다라는 이 단어는 쉰다, 목이 쉬었다라고 하죠. 목이 거칠어지고 쉬었다라는 뜻으로도 같은 의미로도 번역이 돼요. 그러니까 얼마나 간절하게 구하였던지 목이 쉴 상, 쉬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나의 눈이 쇠하였어요. 그 눈물로 인해서 눈이 완전히 아프고 쇠한 상태까지 되었습니다.
도대체 이 시인이 겪고 있는 이 깊은 수렁은 어떤 일인가요? 사 절입니다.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고 부당하게 나의 원수가 되어 나를 끊으려 하는 자가 강하였으니. 지금 이 당하는 고통은 까닭 없는 고통입니다. 부당한 고통입니다. 이유 없는 고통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고통입니다. 무고한 고통이죠. 도대체 왜 이러한 고통을 당해야 합니까? 하나님, 이해할 수 없습니다. 부당합니다. 까닭이 없습니다. 심지어 내가 빼앗기지 아니한 것도 물어주게 되었나이다. 억울한 상황이죠. 내가 잘못한 것이 없는데 내가 다 갚아야 된다는 상황까지 왔어요. 그러나 이런 상황에서 이 시인은 무엇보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돌아봅니다. 오 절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우매함을 아시오니 나의 죄가 주 앞에 숨김이 없나이다. 제가 지금 이러한 곤란한 상황, 수렁에 빠져 있습니다. 저를 구해 주옵소서. 그러나 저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지금 이렇습니다. 저의 우매함을 하나님 아시죠. 나의 죄가 주 앞에 숨김이 없습니다. 저는 주님 앞에 제 모습을 다 드러냈습니다. 하나님과 저 사이에 막힌 게 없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저를 구해 주옵소서라는 간절함이죠. 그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하면서 그 관계를 근거로 해서 하나님과 맺은 언약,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인자하심을 의지하면서 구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시 그가 당한 상황을 묘사합니다. 육 절입니다. 여호와의 주를 바라는 자들이 나를 인하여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옵소서. 정말로 주를 바라고 주를 의지하는 자들이 제 뒤에 있습니다. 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시인은 지도자인 것 같습니다. 말 그대로 다윗이라면, 예, 다윗은 그를 보고 있는 신실한 백성들이 있어요. 그들이 자신이 당하는 이 고난을 보면서 낙담하고 수치를 당하지 말게 하옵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를 찾는 자가 나로 말미암아 욕을 당하지 말게 하옵소서. 주님을 구하고 찾는 자가 나를 보면서 욕을 당하지 않게 하옵소서 라고 그는 자신과 더 나아가서 그를 따르는 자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칠 절 내가 주를 위하여 비방을 받았사오니 수치가 나의 얼굴에 덮였나이다. 아하, 지금 이 시인이 당하는 고통은 까닭 없이 미워하는 것이었고 미움을 받는 것이었고 부당한 고통을 당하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내가 주를 위하여 비방을 받았사오니, 지금 당하는 이 고통은 주님을 위해서 선한 일을 하다가 당하는 고통입니다. 주님을 위해서 바른 일을 하다가 당하는 고통이에요. 심지어 어떤 상황이 됩니까? 팔 절 나의 형제에게는 객이 되고 내 어머니의 자녀에게는 낯선 사람이 되었나이다. 가족으로부터도 오해를 받고 가족으로부터도 외면당하는 상황이 되고 말았어요.
이 모든 것이 주님을 위한 것이었어요. 이것이 바르게 믿음의 삶을 살기 위한 것이었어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이런 고난을 당합니다. 그러니 구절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주의 집을 사랑하는, 주님의 집을 위한 내 열성이 나를 삼켰습니다. 얼마나 주님의 집을 사랑했는지 주님의 집을 위해서 일했던 거예요. 그런데 그것 때문에 억울하게 고난을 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예루살렘 마지막 입성하셔서 성전 정화하시죠. 예수님께서 정말 거룩한 분노를 드러내시면서 상을 엎으시고 채찍을 휘두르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제자, 제자들이 보았을 때 무슨 말씀이 떠올랐냐면 바로 이 구절이에요. 구절, 육십구 장 구 절의 말씀, 이 구절이 떠올랐어요. 주의 집을 위하는 열성이 나를 삼키리라 한 말씀이 제자들에게 떠올랐어요. 그러니까 주님을 위한, 주님의 전을 위한 그 간절한 열성, 그것 때문에 지금 이 시인은 고난을 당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예수님도 주님의 집을 위한 그 진리와 생명의 열성 때문에 고난을 당하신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시편 육십구 편은 보통 메시아의 고난의 시로도 어, 알려져 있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과 함께 이 시편 육십구 편은 메시아 고난의 시로 읽혀지기도 합니다. 자, 이 시인은 얼마나 주님 앞에 구했을까요? 십 절 내가 곡하고 금식하였더니 그것이 도리어 나의 욕이 되었으며 얼마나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겠습니까? 금식까지 하였습니다. 십일 절 내가 굵은 베로 내 옷을 삼았더니 굵은 베를 입고 하나님 앞에 자신을 돌이키며 그렇게 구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수렁에 빠진 상황이 계속되고 있어요. 십이 절 성문에 앉은 자가 나를 비난하며 독주에 취한 무리가 나를 두고 노래하나이다. 내가 이렇게 금식하고 굵은 베로 입고 주님만을 의지하면서 신앙으로 이렇게 서지만 그러나 사람들은 계속해서 나를 비난하고 있습니다. 성문에 앉은 자 지도자들입니다. 지도자들이, 장로들이, 리더들이 자신을 괴롭힙니다. 여호와여, 나를 반기시는 때에 내가 주께 기도하오니 하나님이여, 많은 인자와 구원의 진리로 내게 응답하소서. 그러니 하나님, 구원의 그 많은 인자하심과 구원, 주님의 그 진리로 공의로우심으로 나를 구해 주십시오.
나를 수렁에서 건지사 빠지지 말게 하시고 깊은 물에서 건지소서. 위에 이 절과 같은 내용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수렁에서 건져주시고 깊은 물에서 건져주옵소서. 위에서는 큰 물, 깊은 수렁이라고 했었죠. 그렇습니다. 이 수렁에서 건져주옵소서. 아주 절박한 간절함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물이 나를 휩쓰지 못하게 하시고 삼키지 못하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주님은 인자하시고 선하시오니 제게 응답하옵소서. 주님의 긍휼에 따라 내게로 돌이키소서. 주의 얼굴을 종에게서 숨기지 마소서. 우리가 앞에서 주의 얼굴에 관해서도 보았죠. 주님의 얼굴은 주님의 임재하심, 주님의 함께하심, 주님의 그 진리와 긍휼하심으로 역사하심을 의미하죠. 주님의 그 얼굴빛을 내게 돌리지 마옵소서. 주님 제게 얼굴을 돌리시고 제가 구함에 응답하여 주시고 저를 수렁에서 건져 주옵소서. 내 영혼에게 가까이 하사 구원하시며 내 원수로 말미암아 나를 속량하소서. 여기서 나를 속량하소서라는 것은 대가를 지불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하나님, 대가를 지불하시더라도 좀 저를 그렇게 지불하시고 저를 구해 주십시오 라고 구하는 겁니다. 놀랍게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놀라운 구원을 주시기 위해 대가를 지불하셨어요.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마지막 십자가에서 내가 다 이루었다, 지불했다, 테텔레스타이라고 외치시며 죽음의 십자가의 죽음을 감당하셨죠. 이 시인은 바로 그렇게 주님, 값을 지불해서라도 저를 구해주소서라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시편 육십구 편의 이 전반부는 위험에 빠진, 수렁에 빠진 하나님의 자녀의 간절하고 절박한 기도입니다. 바로 우리의 기도가 이러한 기도이죠. 계속되는 코로나 상황, 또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는 부당하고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어려움, 모함, 비난, 고통들. 자, 이 속에서 우리는 이 시인처럼 그렇게 주님을 의지해야 할 것입니다. 고난의 때는 주님을 의지할 때입니다. 이유 없이 부당하게 고난을 당할 때, 그때 우리는 주님밖에 누구를 보겠습니까? 주님은 인자와 긍휼과 진리로서 우리를 구해주실 유일한 분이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더욱더 주님을 의지하자. 더욱더 주님께 구하자. 우리가 아무리 수렁에 빠졌다 하더라도 주님은 우리를 구해주신다. 대가를 지불해서라도 우리를 구해주시는 주님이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구속의 구원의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을 우리는 보고 있기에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 절망하지 말고 낙담하지 말고 끝까지 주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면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이 간절한 기도가 멈추지 말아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그때까지, 응답하실 그때까지, 코로나의 모든 상황이 물러갈 그때까지, 우리를 괴롭히는 모든 큰 물이 다 흘러가 지나갈 때까지 주님을 향한 열정과 간절함이, 성전을 향한 그 뜨거운 열정, 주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고자 하는 그 마음 놓치지 말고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저희들은 주님께 간절히 간구합니다. 수렁에서 건져 주옵소서. 깊은 물에서 건져 주옵소서. 주님의 얼굴빛을 숨기지 마옵소서. 저희들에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을 사모합니다. 주님 오셔서 죄를 회복시켜 주시고 건져 주시고 우리 교회를 세워주시며 우리 교회의 모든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을 일으켜 주시고 구하여 주시옵소서. 절망하지 말게 하시고 끝까지 인내함으로 승리하도록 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 믿음으로 담대히 나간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